어제 그게 맛있었어?
응. 이 창을, 커튼을 걷자마자 미친 열기가 땀 주룩주룩 난다 진짜. 이제 안녕. 시부야로 이동할 거예요. 아, 시원해.
어떻게 딱 품절 아닌 것만 샀냐고. 두 배 비싸게.
마이너한 취향이 여기서 또 나오는 거라니까. 여기 버리지 마라. <laughs>
이것만 버리라는 거지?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단호박 겁나 맛있다 이거.
단호박?
어. 너무 일본 애니메이션 같아. 어, 열차까지 지나간다. 대박!
Thank you.
내, 내가 고른 음료수 먹어보자.
음.
한 입 먹어봐.
入ります. 미쳤다. 가성비 핵꿀인 핵꿀이다. 하지만 이 정도면 넓은 편이라고 했다. 유튜브에 따르면. 그래도 여기는 더블로 잘 예약을 했다. 창이 창이 있다.
트윈 들어갈 공간도 없다.
오,
응.
나름 view라는 것이 있다 할 수 있나? 굉장히 조그맙니다.
슬리퍼야?
뭐, 뭐 신고 계세요?
들어가지도 않아.
<laughs>
일본인들은 발이 작은가?
발 주물러주는 남편 최고예요. 삼 일째 쓰레빠 신고 다녔더니 발바닥에 지금 비명 지르고 있어요.
아, 그거 가져올 때. 양말 안 없어?
양말 없어요. 슬리퍼만 가져왔기 때문이죠. 발바닥이 부서질 것 같아서 운동화 사러 왔어요.
아장아장 걷는 거 아니야?
살 것 같아요. 아, 세상에 이렇게 행복한 거다니. 사실 이거 집에 블랙 있는데 이걸 보러 긴자에 왔다.
<laughs> 여기로 오다니. <laughs> 어떻게 이렇게 시기가 맞을 수가 있?
오,
어.
멋진데? 저기 앉자.
좋은데? 이게 약간 프랑스네.
예쁘네요.
마, 커피 한 잔에 만 원.
이 동네가 그렇지 뭐.
두 명씩 들어가야겠는데?
그러게, 그러니까.
渡せって言うから、ちょっと渡して、そのおじさんの車乗って、こっちに最後に こで泊まったんですけ
미쳐버린 긴자물. 넘겨봐도 돼?
응.
ど、お前は片手でいいからもう助手席乗れって言われて、乗ったのはいいんだけど、スーツケースが乗らなくて、僕の上にポンと置かれたから、僕のスー ツケースこう抱えたまま行ったから、うん、パパとしてはやってんだ。
어? 아. <laughs> 이거 먹을래.
そうなんすごいよね。俺仕事してる時、僕の上司としての会社がさんじゅってん出すって言ったら、言っときます。
응.
高取もたまにあるみたいね。高取はなんか海外のホテルかなんかだから、本当に、だから大量に家族があるし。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평범합니다.
なんか私この前ベトナムで、 中 目とかにたくさん居酒屋作ってるオーナーさんを
색깔이 콜라 같다.
먹어볼래?
担当してた時に、日 本でどういうのやってたんですか？
탄맛 나.
もうろくじゅっぷんの早くして、
몇 층이야?
탄지로라니, 이거 운명이에요. 이걸 가야 합니다. 어제에 이은 코크 하이볼 무언가 나왔다. 이게 미트였나? 여러, 여러분, 저희가 사케랑 물을 시켰단 말이죠. 근데 당연히 이게 사케고 내가 당연히 물인 줄 알고 이거를 벌컥 들이켰는데 저게 사케였음. 아무것도 모르고 도쿄여행을 왔잖아요. 다들 야끼니쿠 먹길래 진짜 야끼니쿠 어, 아주 그냥 염부를 외다가 왔더니 그냥 <laughs> 한 코리안 바베큐를 <laughs> 일본에서 재현해 놓은 그런 거더라고요. 김치도 있고 쌈채소도 있고. 절 나왔어. 자, 먹어볼까? 이거 우설이거든요. 저 우설 처음 먹어보는데 왜 이렇게 느끼해요? 원래 이런 게 맞아요? 왜 다들 우설 맛있다고 찾아 먹는 거예요? Noodles인데 이런 비주얼입니다. 냉면.
한 건지.
아니야, 뭔가 있었어.
아, 김치도 있네.
어. 이게 뭐야?
거의 레슬링 선수. 무, 무잔 때려 잡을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캡틴 아메리카야?
뭐야 이게? 그 어때? 나 팔씨름 잘해?
음.
내 이두 어때? 나경스가 추천한 오하이오 크림 브륄레 같은 것. 설마 얘도 푸딩 재질인가? 오씨, 아 푸딩 같아. 음, 먹어볼게. 그리고 이거 겁나 유명한 이 과자 먹어보겠음. 어때? 크런키 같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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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늦게 일어나서 열한 시에 일어나가지고 조식 날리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늘의 오오티디임 옷은 겁나 구겨진 꼼데용 가디건 살 거임. 음, 너무 예쁜데? 냄새. 아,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따뜻하네. <clears throat> 우리 뭐 너.
응. 나,
근데 목을 다 이거 묶어야 돼.
나 주는 거야?
어.
자기는 안 해? 이거 앞치마 같은데.
이거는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음. 도쿄타워, 도쿄타워.
도쿄 왔으면 도쿄.
와, 땀이 줄줄 나. 이런 콩아리 꽃들. 귀여워, 가짜 같아. 와. 모르겠지만.
명동도 한국스럽진 않잖아. 응?
한국에서도, 어? 출입금지? 아, 시원하다, 근데 여기. 근데 한국에서도 이 정도 매미 소리는 못 들을 것 같아. 일본, 일본, 일본스러워요.
덥지만 찝찝한 홍대만 없어.
와, 너무 더워. 너무 덥네, 진짜. 이거 진짜 길 가면서 많이 본 약간 백다방 느낌인가?
응. 저렴한 곳이래.
아, 미닛메이드다, 미닛메이드. 그거 먹고 싶어. 자판기에서 뽑아 먹었던 생과일 오렌지 주스. 뭐?
라신발.
라신밥? 그게 뭐야?
본점.
짱구, 짱구! 제발. 짱구.
노란색? 아, 맹구다.
아씨. 맹구야?
아닌가? 아니다. 다 똑같네?
아, 그래?
겉에 색깔은?
제발 열어봐야 하네?
응. 아.
맹구.
아. <laughs>
미쳤다, 여러분. 혹시 신에게도 잔느를 아시나요? 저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는데. 예리, 신바트, 진서, 핀. 안녕하세요. 와, 이거 나 땀 젖은 거 보여? 가슴팍? 어때요? 나의 이 마, 맹구스.
결국은 해냈다.
그 피부 피부색도 묘하게 사랑.
진짜 어쩜 좋아. 이걸 다 어디다 두려고 그러는지 몰라. 맹구.
음. 아, 이거는 그거다. 우리가 하나씩.
피스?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먹어보자요. 저 여기 와서 맥주 처음으로 한 잔 다 먹어봐요. 근데 좀 취하는데요? 디즈니랜드를 안 갔으니까 디즈니 스토어라도. 삼만 오천 원?
응? 그럼 그렇게 안 비싼데?
꽤 괜찮은데?
어.
너무 귀여운데? 잼민이 같고? 너무 귀엽다.
우리나라.
화려하구만. 와, 진짜 강남 같아. 저희는 지금 스시 뿌시고 오코노미 야끼 먹으러 왔어요. 코크하이볼 중독자야.
음.
오코노미야끼. 박 셰프야?
음.
셰프 파크.
그다음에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뭐를?
지금? 네, 잘 뿌려?
오하이오 아이스크림. 오늘은 제발. 나경아, 오하이오 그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구하기가 어려운 거야? 없어.